안녕하세요, 드림스케치입니다. 저는 지금 포트나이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은 한국 포트나이트 공식 사이트입니다. 지금 이제 트위치 방송 대기화면에 나가고 있고 그 밑에 챕터 쓰리 시즌 쓰리 룩북 미리 보기라는 창이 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비빈 하면서 나오면서 챕터 쓰리 시즌 쓰리 배틀패스 룩북 미리 보기, 배틀패스 스킨을 챕터 쓰리 시즌 쓰리의 배틀패스 스킨, 배틀패스 스킨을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은 단발머리에 여성 캐릭터 하나가 등장하고요. 어, 상의는 탱크탑이라고 하나요? 탱크탑에 이제 긴 청바지, 운동화에 이제 단발머리에 안경을 끼고 있는 스킨 하나. 어, 이쁘네요. 그리고 남자 스킨이거든요. 이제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레게머리라고 해야 되나? 제가 머리를 잘 몰라서 이 따은 머리에 그리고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멋진 남자 스킨이 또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 여기 상의만 빼고. <laughs> 패셔니스타 같은 느낌의 남자 스킨입니다. 그리고 약간 일본풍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일본풍인지 동양풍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의 그 전투복을 입은 여자 스킨도 보입니다. 음, 세 명 다 같이 찍은 샷도 보이고요. 어, 이 세 번째 스킨은 뒤로 머리도 따, 따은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평범한 의상? 이거는 이제 패셔니스타? 그리고 이거는 약간 전투원? 이런 느낌이네요. 비빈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포트나이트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직접 들어가서 한번 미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이거 전해드리려고 찍었어요. <laughs>